안녕하십니까. 붕어학개론 송귀섭입니다. 자, 이제 계절이 가을의 끝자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맘때쯤 밤낚시를 하고 아침에 보면은 낚시 가방을 비롯해서 주변이 온통 하얗게 서리가 내려앉는 계절이지요. 또 이런 계절에 주말에 집에서 있으면 머리는 추워서 웅크리라고 하는데 가슴은 낚시터로 가고 싶다고 할 겁니다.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머리가 시키는 일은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가슴이 시키는 일은 머뭇거리지 말고 시행하라 하는 말입니다. 자, 이 계절에 낚시터로 가슴이 시키는 대로 나가면은 늦가을의 운치와 함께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붕어가 입질했을 때 입질간 찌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입질 반응을 보고 읽어내는 그 어신파악, 그리고 어신에 따라서 마지막 과정이죠. 챔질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신파악과 챔질. 자, 첫 번째로 우선 정상적인 찌 반응 시의 챔질. 다음으로는 미세한 입질 시 챔질. 다음으로는 잠기는 입질이나 옆으로 끄는 입질이 있죠. 잠기는 입질이나 끄는 입질. 자, 이러한 입질 현상이 나타났을 때 어신을 파악하고 챔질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제 제가 준비한 도면을 통해서 짚어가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 상황에서 입질이라는 것은 어떤 걸 말하느냐? 붕어가 입질 동작을 했을 때 예신과 본신이 아주 극명하게 구분이 돼서 드러나는 경우, 이거를 제가 이제 정상적인 찌 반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런 정상적인 입질이 올 때에는 찌 모습이 붕어 씨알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납니다. 우선은 붕어가 클수록 찌는 점잖게 움직인다. 붕어가 작을수록 찌는 가볍게 경박스럽게 움직인다. 이렇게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미끼별로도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것은 미끼별로 차이가 나는 것은 제가 도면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이 갈색으로 그려져 있는 것이 떡밥 미끼입니다. 다음에 녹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지렁이 미끼입니다. 다음으로 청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새우나 참붕어, 메주콩 등등 대물낚시 미끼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제가 그림을 그릴 때 떡밥 미끼는 시작에서 이게 수면입니다. 시작에서 예신이 쑥 한번 올라왔다가 살짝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 상태에서 한 번만 예신을 하고 본신으로 쭉 이어지는데, 이 떡밥 미끼 때는 찌톱의 높이를 보면은 거의 한 두세 마디 정도 중간 정도에서 여기 보면은 이게 챔질시기 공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이 정도 이상일 때 챔질하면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게. 자, 이게 이제 떡밥 미끼를 썼을 때고요. 다음으로 지렁이 미끼를 썼을 때는 예신이 떡밥처럼 한 번에 딱 끝나는 게 아니고 대부분 한 번 꿈찔하고 잠시 후에 다시 꿈찔하고 다시 꿈찔하면서 슬그머니 쭉 밀고 올라 본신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럴 때는 떡밥 미끼보다는 약간 한 마디 정도 위쪽에서 제가 그림을 그려놨죠. 이 사이에서 챔질을 하면은 입걸림이 용이하게 된다 하는 의미고요. 다음으로 이제 새우나 참붕어, 메주콩 혹은 옥수수 열알갱이 등등 대물낚시용 미끼를 썼을 때에는 예신 상태를 보면은 이 물결처럼 몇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약간 꿈지럭거리고 또 꿈지럭거리고 또 꿈지럭거리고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은 잠잠하다가 아주 차분하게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오는 이런 입질을 보고 이 단계에서 챔질을 하면은 입걸림이 용이하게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제가 챔질식이라고 하고 본신에서 챔질식이라고 한 것이 대개 보면 찌톱 중간 한 세 마디에서 꼭지점까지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앞에 얘기했듯이 진행 중일 때 채는 것은 요 정도에서 채는 거고, 손맛을 즐기기 위해서 정점까지 기다려서 채는 것은 바로 이 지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바로 이제 챔질 안 하면은 바로 뚝 찌는 이제 가라앉게 되지요. 자, 미끼별로도 이렇게 그 어신이 약간의 차이가 있고 챔질 타임 이것도 약간의 차이를 둔다. 이거를 제가 이제 그림으로 나타냈던 것이고요. 다음에 이제 사람에 따라서도 또 그 차이가 있습니다. 성미가 급한 사람은 입질을 해서 예신 후에 본신이 시작하자마자 벌써 챔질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한두 마디에서 진행 중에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챔질을 하거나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너무 느긋한 분들인데 제가 뒤에서 보면은 저 입질이 더 이상 안 울리고 그냥 바로 끝날 입질로 보입니다. 찌를 봤을 때는. 그런데도 손이 안 갑니다. 그리고 올리다가 입질이 끝나고 내리면은 더 올려야 되는, 올리면 채려고 그랬는데 안 올리니까 안 챘다. 그래서 또 기다립니다. 아니면 이제 미끼를 갈아넣고요. 그래서 사람 체질별로도 어신 파악하고 챔질하는 것은 다르다. 그래서 어느 것이 좋냐 나쁘냐 하기 전에 체질이 자기가 어떤 것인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채비를 하고 거기에 맞는 미끼를 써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아주 성미가 차분하신 분들은 떡밥 콩알 낚시보다는 지렁이 여러 마리나 아니면 그 새우나 참붕어를 써서 대물낚시 하시면 아주 잘 맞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에 안동역에서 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가수 진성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붕어학개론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미세한 입질 할 때인데, 정상적으로 앞에 얘기했던 이 입질에 대해서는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거는 뭐 수면에 찌가 놀아주는 것이 뭐 어린아이한테 잠시 낚시 가르치고 이럴 때 채라고 해도 충분히 챔질해서 낚을 수 있는 상황으로 입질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미세한 입질일 경우는 이제 다릅니다. 그래서 미세한 입질이 나타나는 경우는 대개 이제 낚시를 하다가도 변화돼서 미세할 수가 있는데, 기상이 동풍으로 바뀌거나 아니면 밤낮의 일교차가 10도 이상 아주 크거나 아니면은 그 주변에서 아주 소란을 피우거나, 즉 말해서 붕어가 긴장하고 움츠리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그럴 때 이제 붕어 입질 동작이 활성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미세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미세한 입질 시에 입질 분석하고 챔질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자, 지금 이게 수면이고 찌가 올라온 걸로 돼 있습니다만은 미세한 입질을 한다고 할 때는 이 그림처럼이 아니고 사실은 거의 찌 끝을 수면과 이렇게 일치시켜 놔야 됩니다. 그래야만 미세한 입질을 우리가 감지하고 챔질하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면 이 상태에서 예신이 들어오면은 미세한 입질 때는 아주 극미하게 약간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예신이 아, 오늘 미세한 입질을 하는구나 하고 감지하고 스스로가 찾기 위해서 그걸 보고 있지 않은 한 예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미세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세한 입질할 때 예신 분배를 잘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 다음에 오는 본신도, 이게 지금 본신인데 본신도 찌톱 한마디도 안 되는 본신으로 끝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앞에 예신 분배를 못한 경우에는 본신이 왔을 때 비로소 그것이 예신인 줄 알고 기다리다가 그만 입질이 끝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본신 분배를 할 때는 미세한 입질 올 때는 찌 높이에 연연하면 안 됩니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하고 해봐야 <laughs> 그만 끝납니다. 그래서 예신을 읽고 본신으로 왔을 때는 반마디 정도만 살짝 올라오더라도 그 본신에서 챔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한 입질 때 본신은 찌 높이에, 찌 올라오는 것에 연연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미세한 입질할 때 그러면 챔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미세한 입질 때 챔질은 예신하고 잠시 후에 예신보다 약간 무거운 상태로 위로 솟는 찌를 보고 기다리지 말고 곧바로 챔질을 하되, 그 챔질은 아주 강한 챔질이 아니라 탁 끊어채는 이런 챔질을 하면은 바로 걸립니다. 이런 것은 미세한 입질이 들어올 때는 미끼가 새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입질이 들어오고요. 떡밥 콩알 낚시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입질이 아주 미세한 입질이 들어오거나 할 때는 그거를 잘 적응을 해서 입질 파악을 하고 챔질을 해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입질 파악을 할 때 그 물속으로 잠겨드는 입질이 보일 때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옆으로 이동하는 입질을 보일 때가 있죠. 그 붕어 행동에 따른 찌에 반응할 때 제가 그 경우를 설명을 했었는데, 우선 잠겨드는 입질의 경우에는 바닥이 경사가 돼 있거나 또 먹이 경쟁을 하거나 아니면 수심이 아주 낮아서 물고 안전지대로 이동하거나 그럴 때인데, 우선 잠겨드는 입질에서 입질 분석하고 챔질하는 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잠겨드는 입질에서도 예신은 그대로 서 있다가 잠겨들거나 아니면 대부분은 약간 찌가 올라오는 예신으로 나타납니다. 올릴 듯 말 듯 살짝 이렇게 올라섰다가 여기에서 쭉 이렇게 끌고 잠겨 들어갑니다. 자, 이런 잠겨 들어갈 때는 찌가 올리는 예신일 때는 슬쩍 올라왔다가 잠겨 들어서 찌 끝이 수면을 통과해서 들어가는 순간, 그 순간에 챔질하면은 걸립니다. 그런데 올리는 예신이 안 나오고 그대로 서 있다가 꿈질꿈질하다가 그대로 갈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찌가 시야에서 찌 끝이 사라지는 것을 보면서 챔질하면은 잘 걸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는 게 옆걸음하는 입질입니다. 찌가 이렇게 예신을 하더니 그대로 잠겨들지도 않고 옆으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런 입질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옆걸음하는 입질일 때는 예신을 하고 그 상태로 옆으로 움직일 때 육안으로 봐서 아, 저 정도면은 한두 뼘 가고 있다. 그때에 챔질하면 됩니다. 대개의 경우 옆걸음 할 때 낚싯대에서 보면은 챔질을 하지 않고 올리기를 기다리거든요. 쭉 가다가 쭉 올려주면 그때 챔질을 하겠다 하고 기다리는데, 물론 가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자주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가다가 챔질 아니하면은 그냥 뱉어버리고 말거든요. 따라서 여기까지 기다리지 말고 쭉 옆으로 이동할 때 저 정도면은 육안으로 봐서 내 느낌에 한두 뼘은 지금 가고 있다. 그럴 때 서서히 이동하는 걸 기다렸다가 그대로 채면은 입걸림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 여기까지 하고 이번 시간에도 시청자 한 분과 전화 연결해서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네네, 어디 누구신가요?
예, 저 경기도 의정부에 사는 윤석원입니다.
아, 의정부 윤석원 씨. 자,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요?
예, 선생님. 헛챔질이 자주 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아, 낚시하다가 헛챔질이 자주 된다.
예, 예.
예, 헛챔질이 된다는 것은 결국 낚시 바늘이 입에 걸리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예.
아, 그래서 헛챔질이 자주 될 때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은 그때그때마다 이 붕어가 입질하는 형상이 항상 다르기 때문에 챔질 타임을 다르게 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조치가. 그러니까 입질을 해서 찌가 잔뜩 올라왔을 때 챔질했는데 헛챔질이 됐다. 그러면 중간에서 해보고 또 입질 시작에서도 해보고, 그것도 아니면은 더 기다렸다가 <laughs> 완전히 찌가 멈춘 상태에서 해보고, 이렇게 몇 번의 시도를 해보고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챔질이 정상적으로 잘 되지 않는다 할 때에는 오히려 헛챔질이 될 때 강하게 챔질하는 것보다는 아주 약하게 툭 치는 그런 스냅 챔질을 해보면은 의외로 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래도 이제 헛챔질이 자주 되잖아요. 또 어쩌다 걸렸는데 나오다가 바로 입술이 터져서 나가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바늘 끝이 마모됐다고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럴 때는 바늘 끝을 이 엄지 손톱에다, 전에 이 붕어학개론 초창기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엄지 손톱에다 대서 끝이 손톱에 딱 걸리면은 괜찮은 거고요. 미끄러지면은 바늘을 교환하면 됩니다. 이 바늘 끝이 무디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또 헛챔질이 될 때 바늘 크기를 다시 바꿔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 헛챔질할 때 해결 방법 중에서 가장 쉽게 해결하는 것은 사실은 챔질을 강한 것보다는 약하게 툭 쳐보는 것이 쉽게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예.
이해되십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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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예, 그 피라미나 잡어들이 입질할 때 저게 뭔지 궁금하잖아요.
예.
근데 채보면 안 나오고 그럴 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스냅으로 약하게 슬쩍 툭 쳐보면은 <laughs> 걸려 나옵니다.
예, 예.
자, 오늘 전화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즐거운 낚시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신파악과 챔질 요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화 통화하면서 헛챔질 문제 얘기했었는데, 헛챔질 때문에 기가 죽으면 안 됩니다. 실망해서도 안 되고 또 입질 받으면 되거든요. 헛챔질은 낚시하면서 <laughs> 다반사입니다. 다만 헛챔질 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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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요령을 달리 해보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 시간에는 챔질 후에 제압하고 힘 겨루기를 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압을 잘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배세우기입니다. 챔질해서 낚싯대를 곧바로 세우는데 성공하면은 90% 이상은 제압에 성공하는 겁니다.